백이십팔 번째 영화 사랑한다면 이들처럼 음, 얘기해 보도록 하겠다. 영화의 감독은 파트리스 르콩트라는 어, 프랑스 감독이고 천구백구십 년작이다. 어, 내용의 전반적인 줄거리는 앙투앙이라는 소년이 어, 처음에 등장하게 되고, 이 소년은 그 이발관의 이발사로 일하는 어떤 여자의 가슴을, 풍만한 가슴을 보고 어, 꿈을 이제 이발사의 남편으로 정하게 된다. 그래서 이 소년은 이발관에 가서 머리 자르는 걸 굉장히 즐겨하고, 어, 그리고 이 은근히 이 이발사를 흠모하는 어, 그런 내, 내용으로 가다가 어, 갑자기 이 이발사가 이제 자살을 하게 되고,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 이제 어, 이제 성인이 된 앙투앙은 또 다른 이발관에 가서 또 미녀 이발사를 만나게 되고, 그리고 둘이 결혼하게 되고 사랑을 나누게 되는데, 또 갑자기 이 미녀 이발사 마틸드라는 이발사가 또 자살을 하게 되면서 어, 영화는 이제 끝이 난다. 그래서 영화를 다 본 후에 어, 든 생각은 어, 대체 이 영화는 뭐지라는 생각만 밖에 안 들었고, 어, 그것은 어떤 긍정적인 생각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부정적인 어, 생각에 가깝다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. 처음에는 이제 성적 호기심이 강한 어, 소년의 어떤 성장 이야기인가라고 좀 생각해 봤는데 그것은 아니었고, 그렇다면 이 마틸드라는 어, 미녀 이발사와 음, 굉장히 그 노인, 노인처럼 생겼지만 그래도 어, 앙투앙이라는 어떤 주인공과의 음, 멜로 드라마인가라고 좀 봤는데 그것도 아니었고, 굉장히 좀 섹슈얼리티를 좀 보여주기 때문에 이것은 또 에로물인가라고 좀 생각해 봤을 때 그것도 아니었고, 그래서 음, 이것도 저것도 아니었다. 영화가. 음, 영화는 굉장히 자기적이었고 어, 뜬금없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았다. 예를 들면 어, 보자마자 결혼을 하자고 해서 결혼하자고 한 것까진 괜찮은데 그것을 승낙해버리는 마틸드라, 마틸드의 모습이라든가, 뭐 두 여인이 그 이유 없이 어, 자살하는 뭐 그런 장면이라든가, 어, 뭐 어, 앙투앙이라는 그 인물이, 주인공이 어, 무직인 것 같은데 일도 안 하고 하루 종일 이발관에 있는, 뭐 이발관에 있는 것까진 좋은데 어, 손님이 있든 없든 어, 상관없이 계속 어, 애무를 해주고 사랑을 나누는 그런 어떤 장면들, 어, 굉장히 뜬금없다고 생각이 들었고, 영화는 뭐 어떤 이유도 없이 그냥 결혼하자 그러면 결혼하고, 어, 갑자기 여인들이 한순간에 하루아침에 뛰쳐나가서 죽어버리고, 어, 뭐 하여튼 굉장히 자기적인 영화라고 좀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음, 영화를 본 나는 시간 낭비를 제대로 해버렸구나라는 좀 음, 생각이 좀 들었다. 어, 굉장히 좀 이상한 점은 어, 그 마틸드라는 이발사가 죽고 난 후에 그 다음날 어, 앙투앙은 그 이발관에 앉아 있는데 굉장히 평온한 자세로 앉아 있는데 어, 이것이 어, 그 앙투앙의 망상인지 망상이 아닌지조차 좀 헷갈리게 만드는 어, 엔딩을 좀 보여줌으로써 어, 영화를 갑자기 또 열린 결말로 끝내버리는 것도 좀 의아했다. 어, 영화 자체는 좀 굉장히 별로였고, 어, 원 제목은 이제 프랑스 원 제목은 어, 이발사의 남편인데, 어, 오히려 이 제목이 잘, 이 영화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, 이 사랑한다면 이들처럼이란 제목을 우리나라에서 누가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어, 전혀 영화와 맞지도 않을 뿐더러 이들이 어떤 사랑을 나눈지도 어, 영화를 봐도 알 수가 없다. 어. 그렇다고 또 어떤 사랑을 나눈지도 알 수도 없는데 이들처럼 하라는 것도 또 이상하고, 제목을 하여튼 이상하게 지었다라는 것도 어, 굉장히 좀 부정적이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다. 음, 그래서 영화는 굉장히 별로였다 라는 좀 생각을 한다. 음, 이상 끝.